초록색이다. 초록색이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이 년 만에 다시 오는 금고깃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셨어?
안녕하세요.
저희가 하루에 이백 개 정도 세팅하고요.
솥밥 이백 개.
솥밥 삼백 그램일 때 물이 이백칠십 그램 들어갑니다.
예. 이백칠십 그램.
예, 완두콩 다섯, 여섯 개, 오이 두 개, 콩 두 개.
예. 콩 두 개. 조금 더 많이 하고.
이것도 조금 많습니다.
조금 많아요. 아, 이게 눈대중이 중요하군요. 이게. 지금 괜찮습니까?
아, 딱 좋습니다.
아, 이게 이백 개요?
점심에만 이백 개고요.
점심에만 이백 개.
저녁까지 합하면 오백 개입니다.
오백 개요?
예.
그냥 밥만 하다 끝나네요, 그냥. 오늘은.
하루 종일 밥만 합니다.
예. 하루 종일 밥만. 이런 식으로 색감까지 해가지고 솥밥이 나옵니다. 아, 어? 이 상태에서 넣고 이게 몇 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팔 분.
팔 분입니다.
와, 이게 총 지금 연속으로 그래도 사, 사, 십육, 사십 개.
사십 개.
야, 사십 개가 한 번에 지어지네. 와, 이따가 큰일 났다.
오이에 다섯, 여섯 개, 토마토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요.
이백 인분 담으신다고 보면 됩니다.
이백 인분이요? 아, 따 오늘 그냥 하루 종일 담겠네요, 그냥. 이제 보면은 싹 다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확실히 다 음식들이 기본적으로 씨케이에서 만들어져서 오니까 여기 직원분들이 손갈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좀 편할 것 같네요. 어, 어, 도와드려야죠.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저 여기 직원인데.
아, 그냥 다시 따시면 돼요. 내가 공기 넣을게요.
그러면은 또 깔고.
네.
거의 한 몇 층까지 만들어놔요, 이모님?
다섯 개 하실 정도.
다섯 개, 여섯 개.
교수님, 이게 다 예약 분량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저희 기본으로 나가는 거예요.
와, 솥밥 뚜껑. 이거 한번 잘못해서 엎으면 일 급 다 날아가는 거야, 그냥. 어, 무서워. 아, 숙성에서 온 거구나. 예.
십사 일 수확한 거고요. 하루 정도 쓸 물량입니다.
하루요? 점심 손님 같은 경우에는 고기 손님하고 몇 대 몇 정도 돼요?
점심이 육, 고기가 사 정도 되고 있어요.
고기가 사예요? 한 팔 대 이 정도 생각했는데 고기 많이 드시네요, 점심에도.
많이 먹었어요. 피 좀 제거하시고 이 상태에서 뼈하고 뼈 사이 커팅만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예. 음, 음, 고기 딱 좋다. 아, 뼈 있는 것까지만 쓰는 거군요, 지금.
예, 예.
예.
위치 부분은
아, 고기도 잘라내시는구나. 예, 예. 그래서 여기도 딱 여기까지만.
나머지는 찌개용입니다.
이것도 찌개용. 이게 메뉴가 그러면은 몇 인분 이상부터 주문 가능한 거예요? 뭐 일, 이 인분부터.
이 인분부터 가능합니다. 이 인분.
아, 그렇군요. 이야, 고기 좋다. 삼겹살 좋네요. 원육이. 딱 대중들한테 좋은 그 정도 삼겹살 스펙입니다.
우와.
하루 더 숙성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네.
칼을 살짝만 눕혀주세요.
예. 이게 뼈가 휘어 있어가지고 조금 어렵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찌개요.
뒤집주죠.
살짝만 그냥, 네, 이 정도.
자, 오늘 판매될 돼지고기를 구분을 좀 해놔야 되거든요.
예. 네.
이 인분짜리, 삼 인분짜리.
아, 이 인분, 삼 인분. 일 인분이 몇 그램이죠?
일 인분에 백팔십 그램.
일 인분 백팔십 그램 기준.
뼈 좀 쉽게 자르라고 칼집을 이렇게 한번 내주고 있고요.
아,
삼백팔십 그램 안 되네. 기가 막힙니다. 삼백팔십 그램.
한 이 정도.
또. 자, 백이십 그램 빼시고.
육백팔십이니까, 예, 백이십 그램.
아, 요 정도.
요 정도.
오케이.
가자! 자! 오백육십!
오, 훌륭합니다.
그러면 예, 괜찮은 거죠?
훌륭합니다.
예, 예, 예. 오백구십육. 이게, 이게 괜찮은 거죠? 예.
일단 이 인분 구분을 해놓으시고,
예, 아. 매니저님, 저기 여기 지금 한 이 년 반 정도 계셨잖아요.
저요? 삼 년 있었습니다.
네네. 삼 년이요? 아, 저 금고깃집이 벌써 삼 년, 삼 년 된 거네요.
삼 년 가까이.
삼 년 가까이.
네.
그냥 어머니의 입장으로 봤을 때 여기 좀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구워주고 서버를 이제 다 일일이 해준다는 거.
다른 게 또 있다면, 왜냐면 고깃집 구워주는 데 많잖아요.
많아요?
<laughs>
셰프님 지금 작업하시는 거 어떤 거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돼지 목살 부위입니다. 보통 주문할 때 손님들이 두 분이 오시면은 뼈삼겹 이 인분에다 목살 일 인분을 시켜요.
이제 딱 점심시간 된 거죠, 이제. 예. 딱 저희 바깥을 보면은 회사 직원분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시거든요. 그럼 이제 이때 스타트가 됐구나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쪽에 A라인이고 저쪽 B라인, C라인은 창쪽.
예. 아.
자, 된장찌개 야채 두 개 주세요. 이거 이, 삼.
이에 삼이요? 예. 이에 삼이요? 장난 아니야. 벌써부터 긴장돼. 뭐 폭풍 전야야. 아, 이게 찌개가 나가도 기억을 해야 되네요. 예, 버리면 안 되는구나.
버리지 않고
이렇게. 이쓰리요.
네, 이쓰리요.
이쪽 거 다 돌려요.
예. 어, 이십 개 한 번에 돌렸습니다, 지금.
저쪽에 딱 추까지 확인되고 반드시 세워요.
추가, 그러니까 저 반드시 있는지. 예. 야, 밥 짓는 소리 너무 좋아.
밥 여기다 계속 올려주세요.
초록색이다. 초록색이다.
장난 아니야.
아, 두 개.
여기가 전쟁터야.
나이스.
한 콘에서 이거 찍혔어?
네.
샐러드 두 개 부탁드립니다. 샐러드 두 개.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아, 아, 네.
알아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네.
점심이 전쟁이네요. 그래도 전쟁을 치르고 왔습니다, 지금.
아, 네.
예, 두 분 어떤 관계세요?
그 이주임님이고 저희 이제 회사의 전반적인 거를 이제 맡아주시는.
아, 전반적인 걸 맡아주시네. 예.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네요.
예.
네. 금고깃집에서 몇 번 드셔보셨어요?
네. 네. 저희 회식도 하고 여러 번 먹었어요.
네네.
예.
아, 직장 이쪽이시니까.
네. 저는 이게 참 특이하더라고요. 다른 집은 삼겹살에 이제 갈비가 안 붙어 있잖아요.
네네.
네, 여기는 이제 믿음이 가죠.
뼈가 붙어있다.
이, 그렇죠.
가지고. 아, 아, 이렇게 서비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센스 있으십니다.
이런 오고 가는 정 속에 그 이런 게 싹 트는 거죠, 뭐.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회사에서 이번 주가 가장 힘든 시기였거든요. 그 고생에 대한 이제 약간 보상, 진짜, 예.
네. 보상. 보상이네, 보상. 맞네요. 소금 싹 찍어서. 아, 아, 고기 드실 줄 아시네요. 원래 지방에다가 소금 찍는 거거든요.
아, 그런가요?
예.
아, 역시, 역시 최고예요.
<laughs> 역시 우리 주임님 짱이야. 그러니까 유튜브 감성으로 해도 돼요. 존나 맛있다 막 이렇게 해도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장난이 장난이고요. 잘 구워주셨어요. 네, 아, 잘 구워주셨어요? 네. 네.
아,
고기 구워주시는데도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인터뷰 너무 밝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나도 막 기분이 좋네. 손님이 저런 손님 만나면 기분 좋아, 그치?
맞아요.
아.
아, 이제 순식간에 쉬워지네.
우리 천천히 한 거예요.
<laughs>
예.
어우, 숨도 못 쉬겠어.
고구마 전분.
고구마 전분면
식감 자체는 약간 꼬독꼬독하고, 저희 집 냉면이 특색이 뭐냐면 면은 함흥이고 스프는 평양으로 가고 있어요.
꼬독꼬독한 거, 예. 예. 면은 함흥이고, 아, 육수는 평양, 콜라보네요. 아, 하이브리드라고 해야 되나? 네네네.
<laughs> 온 누르면 하나, 자, 이게 일 인분입니다.
어, 누르다. 어, 우와. 예. 아, 끊어줘야 되는구나.
바로 이 면은 금방 풀어지거든요.
금방, 금방 익어요?
네, 바로 이 상태에서 찬물에 일 차 한번 씻어주고 냉각된 물로, 차가운 물로 네.
와. 아, 예.
면이 아주 탱글탱글하게 한번 만져보실래요?
예. 어, 이게 살아있어요. 어, 야, 손 진짜 많이 가는구나.
모양을 좀 이쁘게 잡아줘야 되니까 계속 돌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꼬부라져요.
예. 음.
자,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마무리.
마지막에는 딱. 우와. 네.
동글동글하죠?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여기서 만든 육수로
아. 아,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손님한테 나가요.
와, 식감이 무슨 산낙지 같아요, 산낙지. 와, 평양냉면의 호불호를 좀 많이 없앴네요. 예.
예, 예, 예.
평양냉면보다는 간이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아주 슴슴한 편은 아닙니다. 맛있네요. 그만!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 예.
너무 오래 있으면 불어요.
예. 참.
국물도. 거기서 물을 다 짜면 안 돼요.
아, 예. 묻히고.
다시 묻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음, 어우, 처음 치고는 너무 잘하는데.
<laughs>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 괜찮은 거예요?
어, 어,
하, 한 번이었나요?
한번 스톱.
그래서 비빔냉면까지 완성. 자, 여러분 오늘 점심을 쳐내고 좀 느지막이 점심을 간단히 먹어볼게요. 이 고구마 전분이라서 백 퍼센트라 안 자르고 먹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음, 맛있겠다. 어. 아, 냉면 맛있다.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요. 양념이 아주 깔, 깔끔합니다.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슴슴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아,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어요. 와, 아, 누룽밥도 있네. 야, 밥 보세요. 아, 윤기 살아있는 거 봐. 음, 옛날 밥솥에다가 지은 맛이에요. 찰기도 있고 쫀득쫀득합니다. 어, 야, 고기 들어간 거 보세요. 이 비주얼이 좋다. 역시 이 비주얼이 있어야 돼. 야, 김치도 있고. 와, 김치도 크게 들어가네. 야, 김치찌개 맛도 달라요. 육수 따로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아, 김치 너무 맛있다. 음식이 다 맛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마곡동에 위치한 금고깃집 본점에서 제가 직접 이렇게 일을 해봤습니다. 정말 체계도 잘 잡혀있고 시스템도 잡혀있다 보니까 바빠도 너무 재밌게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 이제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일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이거, 이거 선물로 이거 할까요? 예, 예, 예.
와, 진짜 너무 감동이다. 네.
오늘 알바비 대신 특별히 만든 금돼지입니다.
네.
복 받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와, 무겁다. 네, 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알바비입니다.
네.
<laughs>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셰프님의 선물. 예, 이거는 제가 고기 실험할 때 제가 컨텐츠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